오늘 히브리서 우리 2장 1절에서부터 18절까지 말씀은 우리 지난주, 지지난주라고 이렇게 말씀을 또 드려야 되나요? 우리 그 히브리서 그 1장 그리고 우리 후반부에 나타나는 예수님께서 천사보다도 또 월등하신 분이다라고 하는 것의 연장선에 이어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유대 그 전통과 그 관습에서 정말 거룩하다, 또한 굉장히 소중하다 하는 것 어떤 것보다도 더 우월하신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강조하면서 이야기하시는데, 오늘도 계속해서 그 천사에 관한 이야기를 또 이 히브리 기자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1절의 말씀을 이제 보시게 되면은요, 그러므로라고 이렇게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제 그러므로라고 하는 그 단어는 말씀드렸다시피 그 1장 후반절에 나오는 그 말씀들처럼 이제 예수님께서 어떤 천사들보다도 더 월등하고 우월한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너희가 이제 들었게 됐는데, 그것을 유념하라. 그 들은 것에 대해서 그 유념해서 너희가 미혹되지 않고 오늘 이제 말씀 가운데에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그래서 이렇게 뿌리가 없이 뭐에 고정된 거 없이 이게 부평처럼 이렇게 둥둥둥 떠다니는 그러한 사람들처럼 이렇게 뭔가 흔들리게 되면은 이제 이 물에 떠내려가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지 말고, 이 분명히 이 말씀을 들은 것을 확고하게 마음에 심고 너희들이 흔들리지 않기를 간절히 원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통 보면은요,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견고히 서지 않을 때에 여러 가지 현상이 나타난다라고 워런 워스비라고 하는 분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맨 처음에 뭐냐면은 갈팡질팡하면서 어디로 가야 할지 이렇게 붕붕 떠다니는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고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 현상이 뭐냐면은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제는 의심하기 시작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과연 이 말씀이 맞는 것일까? 내가 이때까지 살아왔을 때에 이 말씀을 그래도 어느 정도 따랐는데 이제는 그 말씀이 과연 정말 진리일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는 이제 불순종의 단계로 들어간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이제 더 이상 순종하지 않고 불순종하면서 이제 살아가다가 나중에 결국에는요, 그 말씀을 불순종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아예 대적해서 그것이 내가 살아보니까 그 진리가 아니다라고 또한 배도하는 그 지경에 이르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 시작이 뭐냐? 이제 이 말씀에 정말 그 유념하면서 그 말씀을 붙들지 않고 그것에 이 배가 떠내져 가지 않도록 보통 보면 선착장에다가 이렇게 동아줄로 이렇게 묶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고 그 도마줄 묶지 않고 그거 풀어버리게 되면은 나중에 물길을 따라 흘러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 거를 우리에게 이미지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떠내려가지 말아라. 떠내려가기 시작하면은 나중에는 결국에는 어떻게 해요? 불순종할 뿐만이 아니라 의심하고 불순종을 할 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배도하는 그런 지경에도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경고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서 그렇게 우리 사람들보다도 너희들이 우월하게 생각하고 또한 이렇게 존경하고 또 숭배하는 이 천사들, 그 천사들을 통하여서 이전의 말씀에 천사들을 통하여서 하신 이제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은 바로 다름이 아니라 이제 구약의 말씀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말씀을 한번 여러분께 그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 모세가 또한 그 말씀을 받을 때에 또 우리 선지자들이 그 말씀을 받을 때에 천사를 통해서 말씀을 받은 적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래서 오늘 이전에 말씀하는 것은요, 바로 구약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구약의 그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서 이 구약의 말씀도요, 참 명백하게 명료하게 우리에게 그 메시지로 전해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너희가 복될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면 너희가 복되지 않고 또한 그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분명한 말씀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하물며 그보다도 더 큰 그 구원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3절 말씀 보면요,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런 구약이라고 하는 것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뭐라고요? 예표적인 말씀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그 모든 구약의 말씀을 이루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그 이루신 것이 바로 이제 복음으로 우리에게 나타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어떤 무슨 말씀입니까? 큰 구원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복음, 그거를 등한히 여기게 되면은, 아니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그 주신 이 구약의 그 말씀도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그 메시지를 주시고 또한 그에 대한 어떤 보응, 그 순종과 불순종에 대한 분명한 하나님의 보응이 나타나 있는데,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을 그 큰 구원이라고 한다면 거기에 대한 보응이 분명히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그 말씀에 우리가 더 견고하게 우리를 매고 또한 그것을 붙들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말씀이죠. 여러분, 복음이라고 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아주 기쁜 소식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무엇입니까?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또한 사망의 심판에 이를 수밖에 없는 그러한 소식이기도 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 그 구원의 말씀, 그 구원의 말씀은 어떻게 주셨다? 오늘 3절 말씀 보면 처음에 누구로 통해서 주라고 했을 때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씀하셨다. 예수님의 그 입술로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고, 들은 자들, 들은 자들의 대표적인 사람들이 누구냐면 사도들이지 않습니까? 사도들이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그 말씀이 맞다고 확증한 것이다. 그 확증한 고백 위에, 그 사도들의 고백 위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 교회가 그 믿음과 고백 위에 이 교회가 서게 되고 또 시작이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분명히 또한 확증된 또 하나님의 복음이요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실 뿐만 아니라, 여기서 우리에게 또 주시는 말씀은 그 천사를 통해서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 그보다도 어떻게 해요? 주께서 직접 하신 그 말씀이 더 큰 말씀이요 또한 완전한 말씀이요 큰 구원의 말씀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는 누구보다 더 우월하다고요? 천사보다 더 우월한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주신 그리스도를 통한 그 말씀은 보면요, 4절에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누구를 통해서요? 그 이후에 나타나는 사람들에게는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 그들과 함께 증언을 하셨다. 그리고 그들이 증언했던 것은 그들의 스스로의 생각으로 어떤 그런 인간적인 어떤 경험으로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바로 그들의 사도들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그 말씀은 바로 성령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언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이건 너무나도 확고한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천사의 문제에 있어서 이 특별히 헬라파 그 유대인들이 항상 늘 갖고 있었던 그런 생각, 특별히 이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자꾸 주어지는 이 질문이 이제 뭐냐라고 한다면은요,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천사보다 못한 모습을 가지고 오셔서 또한 어떻게 십자가의 죽임을 당하실 수밖에 없었느냐. 왜냐하면 여러분, 이 히브리서라고 하는 것은 말씀을 드렸죠. 흩어져 있는 그 디아스포라, 그 헬라파 그 유대인들이 이제 믿음을 가지고 이제 그리스도인이 되었는데, 그 그리스도인들에게 대해서 지금 그 유대인들이 지금 믿고 있는 그 유대인들이 이 그리스도의 도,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굉장히 우월한 것이 아니라 좀 그게 못한 것이다. 그러니까 다시 돌아와라. 너희들이 믿는 것보다 우리가 본래 믿었던 그 유대의 관습과 종교와 또한 우리의 그 믿음들이 더 우월한 것이다. 그래서 자꾸 돌아와라. 그렇게 이제 그들은 이제 현혹하고 이제 유혹하고 어떤 때는 박해로 그들을 괴롭히게 되는데요. 그 가운데에서 그들의 믿음 가운데 항상 이 유대 사람들이 어릴 때부터 가지고 있던 어떤 그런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메시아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죽임을 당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항상 그 생각을 갖고 정치적인 메시아, 또한 이 세상을 완전히 통치하고 다스리는 메시아가 되어야 된다고 하는 생각을 참 버리기가 쉽지 않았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제 보면은요, 8절에 잠깐 보시게 되면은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자, 우리 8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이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그죠? 이게 뭐냐면, 아니 예수님께서 승천하셔서 너무 만왕의 왕이 되시고 모든 주가 되신다고 하는데 현실을 봐라. 아직도 로마 황제가 지금 모든 이 땅을 다스리고 있지 않느냐. 이게 뭐냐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은 사실 천사보다 못한 것 같은 것이 인간의 육신의 옷을 입고 오셨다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시기도 하고, 지금 현상을 보면은 천사들보다 못하시기 때문에 이 모든 이 세상의 그 통치와 그 권세를 가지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것을 자꾸 이렇게 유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 거기에 대한 사실 이 히브리 기자의 대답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그 성육신에 대한 이야기를 또 언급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이제 우리 6절의 말씀인데요. 자, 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먼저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장차 올 세상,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재림하실 때, 재림하셔서 이 모든 세상을 정말 보이도록, 정말 그들의 눈에 보이도록 이제는 통치하고 모든 나라를 갖다가 이제 주관하실 텐데, 그분이 바로 주관하시는 분이지 천사가 어떻게 해요? 이 세상을 다스리지 않을 거다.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케 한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 복종케 하신 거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암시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6절과 7절을 보게 되면 이 시편 8편 4절과 시편 8편 5절의 말씀하고 거의 동일한 말씀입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면 좋겠네요. 그러므로 누구인가 그 어디에서 증언하여 이르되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이게 시편에 대한 그 인간론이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예수님께서 누구의 몸을 입으셔요? 인간의 몸을 입고 이제 오시는데, 그 인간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이제 6절에 오늘 이제 보시게 되면 7절에 보시게 되면은요, 뭐보다 조금 못하다? 천사보다 좀 못하다. 그런데 이거는요, 이 지금 그 히브리 기자가 그 이야기하고 읽기를 원하는 그 대상들이 헬라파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헬라파 유대인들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게, 본래 그 히브리 원전에는요, 이 말씀의 천사가 아니라 엘로힘이라고 해가지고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그 개역 한글, 개역 개정이 있잖아요. 개역 개정에는 그거를 뭐라고 고쳐서 해석을 했냐면은, 그 번역을 했냐면 하나님으로 번역해 있어요. 여러분 집에 가셔서 개역 한글을 보시면 천사라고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원어에 더 가깝게 하나님으로 바꾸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70인역, 그러니까 그 히브리 성경을 헬라 성경으로, 헬라 말로 번역을 해서 바꿔놓은 70인 성경에는요, 이것이 천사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사보다 못하다는 거죠. 그리고 인간이, 그러니까 오늘 인간론에 보게 되면 천사보다 못한 것 같고, 그렇다고 한다면은 예수님께서 잠시 인간의 몸을 얻고 입고 오셨을 때에 천사보다 못한 것이 아니냐. 뿐만 아니라 지금 예수님께서 이 이 왕국을, 이 나라를, 이 모든 민족들을 다스리는 것 같지 않아 보이는데, 그래서 이 천사보다 못한 것이 아니냐라고 계속해서 이제 그 의문점을 가지고 이슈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거기에 대한 성육신에 대한 이야기, 왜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셔야 했는가? 또한 지금 볼 때에 로마 황제가 모든 나라를 다스리는 것 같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 바로 교회를 통해서 먼저 우리의 그 영적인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지금 워킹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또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자, 9절의 말씀 보시면요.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을 고난을 받으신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예수님께서 영광과 관을 썼다고 하는데, 말씀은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인 거예요. 그죠? 그런데 왜 그랬느냐라고 하면 9절의 말씀 보기에 매일 하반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게 하기, 그냥 맛보기를 원하셨다는 것이죠. 우리 인간에 내려와셔서 오늘 그래서 인간 이 세계로 내려오셔서 정말 우리로 하여금 형제라고 부르시고 우리 같은 동등한 하나님과의 동등한 그 자리를 취하시도 아니하실 뿐만이 아니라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님께서는요, 그 제자들을 발을 씻기는 종의 모습으로 우리를 섬기신 뿐만이 아니라 또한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어떤 모습입니까? 죄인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이 인간으로의 모습을 가지고 내려오셨는데 인간뿐만 아니라 더 내려가시는 거예요. 종으로 내려가십니다. 종으로 내려가셨다가 어디로 또 내려가셔요? 죄인으로 내려가시는 거예요. 왜냐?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가장 처절한 그 인간의 그 죽음을 같이 맛보고 또한 그것을 함께 나누면서 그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무엇인가 알 뿐만 아니라 그 문제를 해결할 뿐만 아니라 그 죽음으로 해서 고통당하는 이 땅에 참 힘들고 어려움을 당하는 이들을 어떻게 해요? 더 위로하고 그들을 붙드시기 위해서 그런 같은 경험을 하시기를 원하셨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께서 너무나 잘 아시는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의 목적이 아니었습니까?
그뿐만 아니라 그럼으로 인하여서 예수님께서는요, 어떻게 해요? 사탄의 그 권세를 소멸시키기 위한 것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 10절에 자, 죽음을 맛보시기를 원하셨다. 우리 인간의 깊은 고통, 그리고 여러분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이 하나님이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그러니까 인간이 하나님과의 그 단절로 인하여 어떤 깊은 죽음의 절망과 고통까지도 어떻게 해요? 십자가상에서 예수님께서 경험하셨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죽음이라고 하는 거, 여러분 이렇게 생각을 할 때에 우리가 육체가 죽는 거 이것도 두렵지만 여러분 제일 두려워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과 나와의 그 관계의 단절을 우리는 가장 두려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영적인 죽음인 거예요. 영적인 죽음은 뭐 아주 자연스럽게 우리는 완전한 육체의 그 사망과 심판의 자리로 내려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죠. 우리가 죽음의 순간 속에서 이제 모든 것이 끝난다고 믿지 않는 사람은 끝난다고 생각하지만 그들이 또 두려워하는 건 뭐냐면은 내가 죽어서 어떻게 될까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하죠. 우리가 육체의 죽음을 맞이하면서도 정말 평안한, 정말 평안한 모습으로 우리 믿는 자들이 갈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이 죽음이 끝이 아닌 거죠. 왜? 하나님과 나는 죽음 이후에도 연결이 되어 있고 이 땅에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죽어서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그러한 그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평안하게 정말 정말 하늘을 보며 우리가 그 죽음을 임할 수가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죽음의 그 하나님과의 단절까지도 예수님께서는 깊이 경험을 하셨다고 하는 것이죠. 그 죽음을 맛보는 겁니다. 맛보셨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만물 그로 말미암아 많은 이들을 이끌어 어떻게 해요? 영광의 자리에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깊은 구덩이에 빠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불교 같은 사람이 지나가니까 스님이 이제 지나가는 그걸 보면서 업보로다, 업보로다 하고 그냥 지나가더래. <laughs> 그래도 다른 게 한 사람이 오면서 또 보니까 세상에 좀 조심하고 다니지. 어때요? 이렇게 눈을 갖다 뜨고 어디를 봐서 이렇게 실수해서 갔냐고 지탄하고 그냥 가버리대요. 근데 예수님 어떻게 한다고요? 그분이 구덩이로 내려가시는 거예요. 구덩이로 내려가셔서 어떻게 해요? 우리를 이렇게 들어서 그 구덩이 밖으로 나오실 수 있도록 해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요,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 그로 말미암아 이가 많은 아들을 이끌어 어떻게 해요? 그 영광에 이를 수 있도록 자신이 그 죄악과 그 죽음 속으로 들어가셨다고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우리 참 부족한 이들을요, 오늘 형제라고 부르시기를 어떻게 합니까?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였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참 잘 나가는 형제가 있으면 막 자랑하게 되지 않습니까? 어휴, 제 요즘은 뭐 형제가 아주 진짜 뭐 잘 나가고 뭐 유명하고 뭐 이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도널드 트럼프가 뭐 내 형제다 그러면은 뭐 얼마나 이렇게 자랑하고 가겠어요. 근데 이제 자기 형제가 사형수다 그러면 아우, 제 동생이 한 명 있는데요, 걔 사형수입니다, 이렇게 자랑하시는 분이 몇 명이나 있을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사형수거든요. 그런데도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형제라고, 그리고 우리를 꺼내시기 위해서 아예 그냥 그 죄를 다 덮고 우리를 영광 가운데 이르게 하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시다. 이것이 바로 정말 성육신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성육신의 은혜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정말 이런 분이 없어요. 이런 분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주님의 은혜를 묵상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우리가 그분을 닮아갈 때에, 그분을 따라갈 때에 정말 우리 가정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우리 사회에 그 구원의 희망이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 보시면요, 14절입니다. 시간이 많지 않아서 우리 14절 보면, 그리고 그로 인하여서 우리 13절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고 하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자, 우리 인간의 자녀들은 혈과 육으로 속하였기 때문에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으로 어떻게 해요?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패해야 될 모든 그 죄의 값을, 그걸 가지고 너는 죽었어 라고 사단이 우리로 하여금 두렵게 하고 우리는 그냥 그 죽음의 공포 가운데 질질질질 끌려다니는 그 노예와 같은 삶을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서 그거를 끊으시고 모든 우리 죄의 값을 그의 몸으로 다 그냥 지불하시고, 그 오늘 말씀 보게 되면은요, 마귀를 멸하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말씀이 뭐냐면 마귀가 없어졌다고 하는 게 아니고 그 마귀의 그 권세를 어떻게 해요? 소멸시켜 버렸다는 거예요. 그 영향력을, 그 죄와 죽음에 대한 영향력을 끊어버리시고 다 소멸시켜 버렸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5절에 보시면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 하는 모든 자들을 어떻게 다 놓아주셨다. 할렐루야. 네. 저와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죽음의 두려움에서부터 해방시켜 주신 우리의 구주이심을 믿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요, 그래서 16절, 이 모든 일들을 한 것은 보세요, 확실히 천사를 붙들려 주심이 하심이 아니요, 뭐라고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려 하죠. 천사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런 일을 하신 거 아니고 누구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우리 인간을 위해서 하셨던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7절과 18절에 우리 한목으로 예수님의 그 사역, 성육신의 그 사역과 구원의 사역을 우리가 마무리 지으면서 이야기를 해주시고 계시죠. 자, 오늘 17절 하반절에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뭐가 되셨습니까? 대제사장이 되어서 백성의 죄를 단 한 번에 모두 속량해 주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 그것을 로마 황제가 할 수 있습니까? 없다는 거죠. 없다는 거죠. 그리고 그걸 속량하실 때에 지금 계속해서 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그 모든 일들을 속량하셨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도 기다리시면서 천상에서 죽음당하신 어린 양으로서 성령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계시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가 시험받아 고난을 당하였은즉 78절 18절에 시험받은 자들을 어떻게 해요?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에도 어려움을 당하는 이 모든 사정들을 아시고 그 사정에 따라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주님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이 시간도 돕고 응원하시고 하나님의 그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역사하고 계시다고 하는, 이 시간 성령을 통해 역사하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역사하심에 또 좋은 예가 또 우리 몽골 선교팀을 또 그 몽골 땅으로 이제 보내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그의 은혜와 또한 그를 통하여서 우리가 자유함을 얻게 되고 우리가 장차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함께 경배하고 함께 영광을 돌리면서 우리가 정말 한 형제로 하나 된 그 기쁨, 그 정말 우리가 그 최종 승리의 기쁨을 우리 거기에 계시는 우리 현지 목사님들과 지도자들과 또한 그 섬기시는 분들과 함께 나누게 될 것입니다.